안녕하세요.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 그간 <laughs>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가지고 촬영이 쉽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하는 건데 어색하기도 하고 옛날엔 어떻게 했나 싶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익숙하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식탁 드로잉을 오랜만에 촬영하는 것의 영상이 제일 첫 번째로 하려고 합니다. 요즘에 햇빛도 예쁘고 초록잎들도 완전히 무성하게 나가지고 동네를 좀 돌아다니면서 약간 크게 걸을 수 있는 범위까지 돌면서 사진을 조금 찍어 두었습니다. 그래서 오래된 주택들이 꽤 많이 있는 동네인데요. 이제 점점 사실 사라지고 있고, 그래서 오래된 어릴 때 보던 풍경처럼 남아있는 곳들을 몇 군데 찍어 두었습니다. 오늘은 요 연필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블랙윙, 저도 어떤 느낌인가 궁금해하였던 차에 선물을 받아서 요 연필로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근데 생각보다 되게 진한 것 같습니다. 벌써 이렇게 한번 스칠 때마다 손에 묻어서의 번짐이 강렬한데요. 이 나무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데 가끔 마법 책에나 나올 것처럼 위가 굉장히 뾰족뾰족하게 올라가는 마치 해외에나 있을 법한 이국적인 나무들이 간간 꼭 있더라고요. 빛은 제가 왼쪽에서 들어와가지고 오른쪽으로 어두워지는 일반적인 빛으로 그려보려고 합니다. 햇빛이 좋은 날이었어서 굉장히 이제 위에 강조되고 여기 밑에 떨어지는 그림자들이 좋았던 날이어서요. 그런 부분들을 좀 강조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연필 엄청 진하네요. 너무 진한 연필들은 가끔 부담되는 것 같아요. 나무를 그리는 거를 이제 그동안 굉장히 많이 했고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요. 조금 이제 묶어가지고 굉장히 세세하게 보이고 너무 잘 보이는 대로 다 표현하려고 하다 보면 매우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크게 크게 묶어가지고 큰 덩어리들 느낌으로 표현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하다 보면은 어쩐지 잘 안 그려지는 것 같고 이상한 것 같고 이런 느낌 때문에 또 어느 한 군데를 자세하게 묘사하기 시작하면 처음에 오히려 막 러프하게 잡으면서 들어왔던 그 명암의 느낌들, 덩어리감들이 사라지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좀 연필을 길게 잡으시고 느슨하게 잡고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점점 짧아질수록 묘사를 많이 하게 되고 그림과 몸이 가까워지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세세하게 그릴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. 조금 길게 느슨하게 잡고 매일매일 자주 하는 드로잉 연습에 더 목적을 두시면 좋겠습니다. 이 종이가 매끄럽지 않기도 하고 연필이 진하기도 하고 해서 금방 뚝딱 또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자연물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또 얼룩이 매력이 있기 때문에요. 이거를 꼭 한 방향에 차분한 선이 아니어도 좋고 또는 연필을 계속 돌리면서 매우 가늘게 나오는 선들로만 표현하지 않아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연필을 돌리지 않고 그대로 제가 쓰면서 한쪽이 뭉툭해져 가지고요. 연필 심은 두툼하지 않은데 지금 두껍게 선을 쓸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. 종이가 약간 미색이 있어서요. 빛 받는 부분에 그대로 종이 색감을 좀 살려가지고 표현을 해주시면 그 명암의 단계를 더 많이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거 전체를 무조건 다 메우려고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무른 편이기 때문에 여기 손에서 여기 지금 계속 묻어나고 있는데요. 왼쪽부터 어느 정도 조금 완성을 하고 오른쪽으로 넘어가도록 해야겠습니다. 특히나 그냥 빛 받은 채로 많이 많이 밝게 남겨두시고요. 그래도 이렇게 둥그러지면서 이쪽 오른쪽 부분 그리고 밑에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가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한 군데를 100% 완성해버리시면 나머지 부분들의 밝기를 맞추기가 어려우니까요. 전체적으로 퍼센티지를 맞추면서 여기도 조금 저기도 조금 이런 느낌으로 완성을 향해서 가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옛날에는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하면서 머릿속이 엄청 복잡하고 갑자기 심장이 엄청 빨리 뛰면서 옛날에는 어떻게 찍었나 싶습니다. 옛날도 그렇게 옛날도 아닌데요. <laughs> 이 식탁 드로잉이 제가 스케치북을 세보니까 오늘 32번째를 포함해서 이제 9개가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9개만 더 해보고 프로그램을 바꿔서 스케치북도 바꾸고 또 조금 새로운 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참 저도 찍으면서 그냥 가볍게 부담 없이 좀 그려볼 수가 있어서 좋았는데요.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. 좀 지루하지 않냐 이렇게 케냐쌤은 의견을 주셔서 또 저 일단은 스케치북을 채우고 싶다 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조금 더 부드러운 종이에 연필로만 하는 연필 스케치를 해볼지, 이대로 식탁 드로잉을 계속 해볼지 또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. 그래서 이대로 밝게 유지해 주시면은 특별히 다른 데가 조금 더 가벼워지더라도 여기 화이트가 있어서 아주 엄청 묘사를 많이 하지 않아도 좀 전체적인 덩어리 느낌은 수월하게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나무 끝이고요. 요 나무가 있는 담장, 대문, 그리고 요 나뭇잎 모양으로 떨어지는 그림자들을 잡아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끝에를 불규칙하게 해주시고요. 그림자 사이사이를 조금 남겨두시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그림자 부분을 찰필이나 티슈 또는 면봉 등을 이용해가지고 살짝 문질러 주시면은 더 부드러운 그림자 느낌 내기가 좋습니다. 여기 각에 맞춰서 가야겠네요. 올려다보는 걸로 되어 있기는 한데 같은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를 살짝 올려서 수정하고 집 뒤에 있는 여러 가지 화분도 있고 창문도 있고 되게 복잡한데요. 이 화분만 살짝 그려볼까요? 그래서 밝은 곳은 종이의 흰색을 충분히 살려서 남겨두고 그 다음에 어두운 부분만 가볍게 채색을 하셔도 좋습니다. 여러 번 그리셔가지고 여기에 다양한 질감이라든지 창틀, 벽돌 이런 거 다 표현하실 거라면 밑색은 부드럽게 하시고 두 번째 선에서 조금 간격을 벌리시면서 선의 느낌을 내시는 게 좋고요. 저는 한 번만 하고 말 거여서 조금 그냥 선 간격을 살짝 벌려서 들어왔습니다. 여기에 난간 밑에 어두워지는 부분까지도 표현을 해보시면 좋고요. 너무 여기랑 딱 맞닥뜨리게까지 어둠이 오시게 되면은 얘랑 띄워놔야 되기 때문에 다시 명암을 또 강조해가지고 표현하기가 복잡해지니까요. 이렇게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흰색들을 남기고 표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코너에 있는 집이어서요.
여기 이렇게 반사경 거울이 달려있는 것도 그려볼게요. 이건 동그랗게만 잘 그려주시고 연결되어 있는 부위들 밑에까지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고요. 명암도 가볍게 넣어봅니다. 보통 이제 전봇대도 또 여기에 같이 돼 있으니까요. 선 하나 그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전선줄이 나오기에는 높이가 약해가지고요. 그냥 요 정도만 올려두겠습니다. 그러면 옆집에 또는 다른 집 나무도 연결되어져서 보이니까요. 요 뒷배경에 살짝 넣어주시면 이제 여기 전봇대나 요 거울을 세워놓는 기둥을 조금 가볍게 가시고 다시 나무를 진하게 해주면서 덩어리가 서로 다른 덩어리를 또 분리해서 표현하기가 좋습니다. 여기 뒤에는 제가 나무를 그려볼게요. 여기보다는 여기가 이제 메인이 되는 거니까요. 조금 가볍게 들어오시고 하시다가 너무 진해지셨다 하면은 얘로 돌아와서 어둠을 조금 더 깊게 또는 어둠 안에서의 표현들 그리고 중간 톤을 넓게 잡아놨던 부분들을 조금씩 쪼개면서 묘사를 조금 더 해주시면은 얘가 더 앞에 있는 나무의 느낌을 살려보시기 좋습니다. 여기도 이 전체 이 나무를 또 모두 다 어둡게 하지 않아도 좋고요. 또 멀어지는 부분들은 흰색을 많이 남기면서 훨씬 가볍게 그려보셔도 좋습니다. 여기가 너무 시커매지네요. 이렇게 해서 테두리 그어볼게요.
멀리서 한번 관찰해 보시고요. 조금 더 강조해 줄 부분들, 좀 강하게 선들을 넣어 주어야 할 부분들의 터치를 길게 잡고 넣어주세요. 그래서 전체 나무 모양 그리고 빛이 들어와서 어두워지는 부분들에 대한 느낌들이 잘 표현되셨다면은 식탁 드로잉의 큰 목표를 달성, 선 연습도 하게 되고 빛을 포함한 형태 연습도 하게 되니까요. 조금 느슨한 듯하게 그려보시고 또 마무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32번째 식탁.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